어?
어? 어?
뒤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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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에. 여기 도움 안에.
네네. 걔 나한테 맞고 도망갔어.
아란이 필요한 거 뭐임?
지금 거의 다요.
여기 위로 올라온.
우리 둘 다 파밍 많이 못했어, 저기서.
응. 여기 건물에 꽤 있음.
네. 좋은 거 좀 잠깐 찾아보고.
벡터가 나을까?
그,
MP5가 나을까? 벡터 MP5.
파츠 없으면 MP5. 그러니까 대탄 없으면.
대탄이 있긴 해요.
그러면 둘 다 아무거나 괜찮을 것 같은데.
그냥 이제 MP5가 조금 낫네. 그럼 벡터 써야 돼.
음. 그냥 벡터는 벡터는 좀 너무 힘들어가지고. 저희들 그때 계속 싸운다.
저쪽
절로 구경 가고 싶어.
구경 가고 싶은데 총이 있긴 하심?
응. The
일단 붙을 거?
이것도 재밌을 듯.
준비 제대로 하고 붙으실.
또 아예 싸움 끝난 것 같아요.
갑시다 그럼.
자기장이 와버리네.
우리 가야 돼. 안전으로 가야 해. 우리 안전으로도 가야 돼요.
올라가는 길에 사람 엄청 많을 듯.
어, 좀 많이 죽어 있을 듯. 시체 박스 좀 보겠다. 아까 이쪽 오른쪽에서 돔에서 우리 쏘던 애 그것도 조심해야 된다.
응.
걔 우리 여기 있는 거 알아서.
안전으로 벌써 갔으면 괜찮은데.
어, 사람, 사람!
오케이. 아,
교전 불가. 배율 없어요, 저.
어, 아까 저 입에 하나 있었는데.
어차피 그리고 저 SMG AR이어가지고 교전거리가 안 닿아요.
이쪽으로 오는데?
온다고요? 그럼 오는 거 잡죠? 오게 다 끌어들여서.
나도 둘 다 해야 해. <laughs>
더 오게 만들어서 잡아요, 저거.
집 안으로 들어갔어.
어? 아씨. 저,
어어.
가면 살려.
예. 아, 진짜. 다른 애한테 쳐맞을 거면 왜 날 쏜 거야, 또. 그냥 나 쏘고 기절했어. 아, 씨. 그럴 거면 쏘지 마, 제발.